단열을 다 잘하잖아요. 이제 단열 열심히 안 하는 집 있어요? 있습니까? 기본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바닥난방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전원주택 집짓기 효율적인 설계 꿀팁 시간입니다. 아, 너무 좋은 꿀팁 시간입니다. 재밌지 않나요? <laughs> 나만 재밌나? 죄송합니다. 일곱 번째 시간이에요. 일곱 번째 시간, 바닥난방을 <coughs> 하지 말자. 바닥난방을 꼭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 논쟁이 좀 있습니다. 바닥난방이 야, 대한민국에 이게 K-팝에 맞게 수출 품목인데 건축에서 이 우리 대한민국에 이 좋은 거를 왜 안 하냐. 저는 사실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외국은 벽난로를 하죠. 벽난로에서 옛날 얘기죠, 사실은. 벽난로에서 난로도 하고 요리도 하고 뭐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현대화되면서 서양의 얘기입니다. 벽난로가 기본적으로 발달을 하고 그 다음에 라지에타라고 하자. 라지에타. 그러니까 라지에타. 우리도 옛날에 라지에타가 많아요. 공공건축물 라지에타 많이 합니다. 근데 요즘은 냉난방식으로 바뀌었죠. 냉난방이 되냐, 라지에타라 되냐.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바닥난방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야. 바닥난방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바닥난방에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그 다음에 공기를 너무 많이 잡아먹고 그게 과연 7년, 8년 뒤에 어떻게 될 거냐. 관리가 어렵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본 방식이 날 수도 있었죠. 일본 방식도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서양은 벽난로와 라지에타로 갑니다. 바닥난방은 대중화되지 않아요. 그래서 진짜 러시아나 아주 추운 캐나다 그 뭐 추운 지방 하는 집도 있어요. 그게 좀 유행이긴 한데 부자집이에요. <laughs> 부자집이에요. 공사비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바닥난방이 공사비가 저렴했어요. 자재도 쌌고 인건비도 쌌어요. 근데 지금 엄청 비쌉니다. 인건비 비싸졌죠? 자재가 올랐어. 제일 중요한 건 인건비가 비싸졌어. 공기가 길어지면 길어진 만큼 공사비는 엄청 올라갑니다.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닥난방이 좋냐 안 좋냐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는 효율적이고 가성비 짱인 단독주택을 져야 되잖아요. 전원주택을 져야 되잖아. 그렇다 그러면 바닥난방이 과연 필요하냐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필요 없다는 생각입니다. 잘 보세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이렇게 된 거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전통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현대는 어떻게 됐냐?
냉난방기로 끝납니다. 여기서 냉방, 난방이 다 돼. 그러니까 요즘은 인버터 에어컨, 인버터 시스템이기 때문에 전기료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효율적인 그 전기 장치가 되는데 이거 하나로 게임이 끝난 거야. 근데 여기다 난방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굳이. 왜? 공기만 데피는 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 단열이 잘 된 집이잖아요. 단열이 잘 된 집이죠. 옛날 같은 경우는 단열이 안 되는 집이기 때문에 바닥 난방이 필요했어. 왜? 엄청난 열을 줘야 되는 거예요. 엄청난 열을 효율적으로 주면 열이 새도, 그래서 우풍이 있는 거잖아요. 열이 새도 이 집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효율적으로 이제 단열이 잘 된 집이죠. 단열이 잘 됐어. 단열이 잘 됐습니다. 그러면 요 공기만 데피면 돼. 공기만 데피면 되는데 바닥에 콘크리트를 데펴야 되는 거예요. 그 에너지가 너무 많다니까. 너무 많아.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러면 공기만 데피면 되네? 그러면 공기만 데피면 어떻게 될까요? 냉난방기가 있으면 돼. 에어컨도 공기만 식히는 거잖아요. 바닥을 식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닥 난방이 이제 비효율적이야. 너무 많은 공사비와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쓴다는 거죠. 그냥 공기만 살짝 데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냉난방기를 대고, 이게 AS가 편해. AS가 편해. 그래서 일본은 이 방식으로 다 갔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너무 건조하지 않나요? 너무 건조하지 않나요? 맞아. 그래서 일본은 안에 목욕탕을 항상 만들죠. 이렇게 목욕탕. 여기서 충분한 수분을 몸에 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욕탕이 존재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효율적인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냥 냉난방기를 해서 공사비 저렴하고 컨트롤이 쉽잖아. 요거면 되잖아. 요거. 근데 우리는 에어컨도 있고 난방기 온도 조절기도 있고 여러니 가스도 써야지 전기도 써야지. 너무 많아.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제는 다 모든 게 전기로 간다는 겁니다. 전기. 요리도 전기로 하죠. 요즘은 가스를 안 하잖아. 전기로 하잖아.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방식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바닥 난방이 <laughs> 나쁘다는 게 아니야. 자꾸 오해하지 마세요. 이건 다 바닥 난방 좋다니까. 근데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들어. 그리고 관리가 어려워. 관리가. 바닥 난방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좋아. 좋은 방식이야. 요리를 하죠. 요리하는데 굴뚝이 여기 있어. 굴뚝이 있는데 이걸 그냥 보내면 아깝잖아. 그래서 이거를 방바닥에 보낸 거야. 방바닥에 보내는 걸 여기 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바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옛날에 우리 선조들이 너무 좋은 아이디어를 낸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이 공기식이 위험하니까 이제 물을 보는 거죠. 물을 보내고 <coughs> <coughs> 물을 보내고 콘크리트를 붓는 거죠. 근데 이 바닥을 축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갈을 합니다. 자갈을 넣고 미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축열을 한다 그래요. 축열을 해서 한번 데펴지면 오래 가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는 이 집이 단열이 잘 됐어. 단열이 잘 됐으면 공기만 데피면 된다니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쓴다니까요. 그럴 필요가 이젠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잘 보세요. 분배기가 장난이 아니야. 이제 방마다 온도 조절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 분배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분배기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뭐 건식이냐 습식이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다 공사비가 많이 들어. 그리고 목조주택의 바닥 난방이 좋은 방식은 아닙니다. 사실은. 좋은 방식은 아니야. 이것 때문에 더 수축 팽창을 하는 겁니다. 왜? 엄청난 열이 나거든요. 그래서 목조주택이 바닥난방이 어쨌든 수축 팽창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좋은 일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온도 조절기가 방마다 있습니다. 방마다 여기다가 모터가 달렸어요. 그래서 요게 온도를 조절하면 요게 자동으로 이게 또로록 또로록 온도가 이게 분배기 양을 조절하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우리가 벤치로 돌렸잖아요. 이렇게 막. 야! 건너방 아무도 없다. 잠가! 잠가버렸다. 근데 이거를 자동으로 하는 거야. 이 모터가 비싸. 비싸. 온도 조절기도 저게 소모품입니다. 저거 7만 원이야. 요즘 13만 원 하더라고요. 고장나면 고쳐야 돼. 보일러를 교체하잖아요. 보일러를 교체한다. 좋은 보일러를 교체하죠. 온도 조절기 다 바꿔야 돼. 왜 그러냐고. 왜 그러냐고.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요. 이거 모터 하나 망가지면 이거 모터 하나가 80만 원이야. 그러면 벌써 몇 개야? 우리 집에도 보니까 한 7개, 7개, 8개 달려있어요. 이게. 그러면 이게 얼마야? 이게 도대체 얼마야? 돈이 많이 든다니까? 왜 그걸 하냐고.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다. 바닥 난방이 나쁘다는 건 아니야. 아, 내 여유 많아. 아, 나 돈 많아. 아니, 뭐 바닥 난방이 좋지 뭐. 건조하지도 않고. 그럼 하세요. 하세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니까. 너무 많은 돈을 들이고 비효율적이야. 차라리 냉난방기를 달자. 냉난방기를 달고 일본처럼 목욕탕을 하나 만들자. 목욕탕. 여기서 충분히 1시간 동안 반욕하고 그때 이게 수분을 필요하니까 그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막 난리를 치고 뭐 할 때마다 이거 공사비가 이게 영원한 하자가 없는 건축물은 없어. 뭔가를 설치를 많이 하면 하자가 많아지는 거예요. 내가 관리를 많이 하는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게 과연 좋냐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 에어컨, 뭐 삼성, LG 냉난방기가 있어. AS 편하잖아. AS가 편하잖아. 아닌가요? 그리고 리모컨이 하나잖아.
방마다 에어컨, 온도 조절기. 이거 왜 그러냐는 거죠. 이건 가스, 이거는 에어컨, 이건 전기잖아. 그렇게 아니라 이거 하나로 게임을 끝내자는 거야. 그 전제 조건은 단열이 잘 된 집이어야 됩니다. 단열을 다 잘하잖아요. 이제 단열 열심히 안 하는 집 있어요? 있습니까? 기본 아닙니까? 그렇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바닥난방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바닥난방이 <laughs> 나쁘다는 얘기 아니야. 절대로. 좋아, 좋아. 돈 있는 사람들 하라고. 그리고 유지관리비 나 자주 나 돈으로 메꾸면 되지. 하시라고, 하시라고. 근데 우리는 효율적인 가성비 짱인 주택을 짓고 싶어. 그러면 굳이 바닥난방 하지 말라고. 돈도 많이 들고 관리도 어려워. 온도 조절기 한번 나가면 이거 13만 원이에요. 이거 교체 장난 아닙니다. 왜 그걸 힘들게 사냐고. 그럴 필요가 없다. 오늘 전원주택 집짓기 효율적인 설계 꿀팁 7번째 시간이에요. 바닥난방을 하지 말자 였습니다. 감사합니다.